여러분, 요즘에 어, 안 좋은 소식들이 좀 있죠, 그렇죠? 안 좋은 소식이라기보다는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을에 또 다시 코비드가 또 대유행할 것이라고 하는 예측도 있고, 또 경제적으로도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너무 좋지 않은 경제 상황 가운데 있고, 또 일부 학자들은 우리 천구백이십 년도에 찾아왔던 그런 미국의 대공황이 찾아올 그런 이제 그런 전조 현상이 많이 보인다고 많은 그런 예측들을 내어놓기도 합니다. 어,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오늘 제목처럼 우리가 이 땅에 온 목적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미국 사람들은요, 그 청교도들을, 어, 국부라 그럽니다. 나라의 아버지라고 부르고, 그리고 선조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Pilgrim Fathers라고도 그렇게 부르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자랑스러워하죠. 그런데 역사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청교도는 미국의 첫 공동체가 아닙니다. 저도 미국에 와서 알게 됐습니다. 청교도는 미국의 두 번째 공동체입니다. 첫 번째 공동체는요, 버지니아를 중심으로 천육백칠 년에 청교도들이 천육백이십 년도에 왔거든요. 한 이십삼 년 전에 이미 세워진 제임스타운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이미 있었습니다. 제임스타운의 사람들은요, 미국에 들어온 목적이 신앙이 아니라 철저히 경제적인, 재정적인 그런 이민이었습니다. 청교도와는 달랐습니다. 청교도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 수 있는 새로운 영역이 필요했기에 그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목숨을 걸고 이 미국에 왔지만, 제임스타운의 사람들은 온전히 경제적인 것이 이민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신앙 공동체였지만 마치 회사와 더 가까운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여러분, 제임스타운 사람들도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교회를 세웠고, 그들도 하나님을 믿었고, 그들도 기도했고, 교회에는 목사님이 존재했습니다. 감사 예배도 드렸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것을 목적으로 하고 경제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들의 감사와 기도는 경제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에 많이 치우쳐 있었습니다.
그들은 원주민에게 배운 담배 재배를 통해서 큰 담배 사업을 했고 그것을 통해서 아주 크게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렇게 사람에게 나쁨에도 불구하고요. 그러나 청교도들은 그렇게 돈을 벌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 이 두 공동체 목적이 다르다 보니까 이 두 공동체의 감사 또한 너무 달랐습니다. 제임스타운의 감사가 경제적인 축복이었다면 청교도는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청교도가 많이 추수하고 자신들의 안전을 보장받고 또 그런 배부름에 그들은 먼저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청교도들은요, 약속의, 하나님께 약속의 백성으로 이 미국 땅을 선택했고 그 선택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들여지는 것에 먼저 감사했습니다. 그들의 감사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여러분, 이 두 공동체에서 각기 다른 일기가 발견되었는데요. 경제적인 가치가 먼저였던 제임스타운의 사람들의 일기는 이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그들이 적었고, 청교도인 윌리엄 윌리포드 같은 우리 목사님은요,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 중에 성한 사람은 몇 명 되지 않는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아픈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기쁨으로 음식을 구하러 다닌다. 이렇게 적어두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제 자신에게 물으나 마나 오늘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거의 다 경제적인 이유와 경제적인 안정과 그리고 교육적인 목적으로 대부분 이 이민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도 괜찮습니다. 경제적인 목적이었던, 교육적인 목적이었던 그 목적이 이제는 우리가 신앙적인 목적으로 전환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회개도 그렇습니다. 회개가 여러분 죄를 잘못했다고 뉘우치는 것도 맞지만 더 근본적인 거는 돌아서는 겁니다. 돌아서고 그 죄에서 돌아서 전환하는 것이 회개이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의 목적 자체를 이 땅의 경제적인 것, 안정적인 것, 많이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것으로 우리가 전환하게 된다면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땅에 온 목적을 온전히 이룰 수 있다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에서 야곱과 그의 가족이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세상에서 좀 방황합니다. 세상에서 머물고 삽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정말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통쾌하게 가족 전체의 복수를 그렇게 멋지게 하는 장면들이 삼십사 장부터 삼십오 장에 사실은 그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듯이 삼십사 장에 보면 야곱의 딸 가운데 디나가 그 땅을 보러 갔다가 그 땅에 우리 여인들과 교제하러 갔다가 그 땅 우리 그 추장의 아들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안타까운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그 오빠들과 야곱의 아들들이 자기 가족을 불명예스럽게 했다는 이유로 그들을 세상적인 방법으로 완전히 속입니다. 내 누이와 결혼하려면 너희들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고 속이고 움직일 수 없는 그들을 여러분 열두 명의 아들들이 칼을 들고 와서 완전히 다 몰살을 시켜버립니다. 여러분 무슨 영화에 나오는 한 장면 같습니다. 킬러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통쾌하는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만약에 창세기 삼십오 장 그 멋진 킬러 같은 이 복수전으로 성경이 끝난다면, 성경이 만약에 그것이 끝이라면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너무나 다른 결론이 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은 어떤 것이라도 상관없다는, 세상의 방법이든 그렇지 않든 목적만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해도 상관없다라고 하는 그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삼십오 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은요 세상에서 굉장히 여러분 그 스마트한 방법으로 그들을 속이고 굉장히 능력이 있습니다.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들들 열두 명이서 세상 여러분 세겜 족속 전체를 다 진멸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기에 있는 재산들을 다 뺏어옵니다. 아이들과 여인들을 노예로 삼으려고 다 붙잡아옵니다. 모든 게 다 세상의 방법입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머리도 괜찮고 취하는 방법들도 굉장히 여러분 이윤적인 방법으로 괜찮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창세기 삼십오 장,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에 보면 성경은 그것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에요.
그 일들을 통해서 야곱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서 전멸당하게 생겼다. 죽게 생겼다. 왜냐하면 가나안 민족이 그걸 보고 가만히 있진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 아버지가 이런 말을 하는데 아들들이 여러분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그러면 내 누이가 그러면 창녀처럼 대우, 대우받는 것이 그러면 옳습니까, 아버지? 이렇게 아, 아버지에게 강력하게 대들어요. 지금 집안도 완전히 여러분 콩가루 집안이 된 거예요. 아버지의 그 생각에 자식들이, 아들들이 대적하고 말도 듣지 않아요. 아들들은 세상의 방법으로 속이고 빼앗고 노예로 붙잡아오고 세상적인 패턴으로 통쾌한 보복과 그런 승리를 합니다. 성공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삼십오 장에 보면 그 일들을 통해서 야곱의 그 가족이 오히려 죽게 만드는, 자기의 가족이 완전히 진멸당하게 만드는 그런 절대적인 위험에 처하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갔을 때 우리의 하는 일이 잘 되지 않고 우리가 계획했던 것들이 뒤틀리고 내가 목표로 했던 것이 잘 되지 않을 때, 그때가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다루시는 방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 맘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내가 눈물 짓는 일이 생길 그때가 짜증나고 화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만 더 돌려 생각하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내게 하나님이 필요한 그런 시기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지금 야곱의 가정에 큰 위기가 왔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이건 절대 돌이킬 수 없는 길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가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러분 가나안 땅은 굉장히 여러분 호전적인 민족입니다. 이미 벌써 철기 문화라 가지고 뭐 전쟁 문화 모든 부분에서 이 사람은 굉장히 그 호전적인 민족들이에요. 그런데 그 민족을 건드려 놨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꼼짝없이 다 몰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당시에 여러분 경찰이 어디 있습니까? 중지할 곳도 없습니다.
몰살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멸망과 위기에 처해져 있을 때 하나님은요, 삼십오 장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아, 너와 너의 가정은 죽지 않을 거야. 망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얘기하면서 어떤 방법을 제시하시냐면요, 하나님은 다시 내가 너에게 약속했던 그 벧엘로 올라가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었듯이 벧엘로 올라가서 그곳에서 다시 제단을 쌓고, 무슨 말입니까? 다시 예배하고 다시 나를 만나고 나와 함께 교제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벧엘이라고 하는 지명이 나오고 벧엘로 다시 가야 하는 여러분 그런 당위성은요, 이미 창세기를 여러분 우리가 읽어보시면서 창세기 이십팔 장에 다 나옵니다. 이 배경들이. 여러분, 야곱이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잖아요. 그래서 장자의 축복을 모두 다 가로챕니다. 여기에 분노한 에서가 동생을 살인하려고 할 때 어쩔 수 없어가지고 여러분 야곱이요, 혈혈단신으로 외삼촌 그 라반이 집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도망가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 처량하고 절망적인 그 도망자의 삶 가운데서 길가에 노숙을 하고요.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 없었으면 돌을 베고 자잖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돌을 베고 자는 노숙하는 야곱에게 나타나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어떤 축복을 주십니까? 너의 자손이 티끌보다 많겠대요. 그리고 이렇게 처량한 노숙자인 너가 내가 너를 축복의 통로가 되겠다. 이 복은 내가 너를 통해서만 주겠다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약속을 주시고요. 더 놀라운 거는 내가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그 축복을 이 노숙자인 야곱에게 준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임마누엘의 축복. 그래서 반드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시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격했으면요, 그 꿈에서 깨가지고 그 돌을 가져와서 그 돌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과 서원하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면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하나님을 내가 경배하고 섬기겠다고. 그래서 여러분 그 땅을 벧엘이라고, 베스가 여러분 집이고 엘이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렇게 여러분 그 지명을 짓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거는 그렇게 노숙인일 때, 그렇게 절망적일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그런 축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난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줍니다.
외삼촌 여러분 라반도 속임수의 명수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 지켜주시고 그 모든 큰 물질들을 주셔가지고 부자가 되게 하시고, 원수되었던 자기를 죽이려고 하던 여러분 그 형과도 하나님께서 다 중재해 주십니다. 서로 안고 축복하고 하는 사이로 다 만들어 주시고 다시 이 고향 땅으로 돌아오시게 했는데, 하나님은 언제나 임마누엘로 그 야곱을 지켜주었는데 야곱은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지금 벧엘로 올라가야 하는데 올라가지 않고 세겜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 세상에서 머물러 있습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으니까 딸도 그 땅의 딸들과 함께 교제하러 갔다가 이런 큰 어려움을 만난 게 아니겠습니까? 야곱은 그냥 살기 좋은 그 세상에서 안주하고 머물러 있습니다. 올라가지 않습니다, 벧엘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벧엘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임마누엘의 복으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지만, 그러나 우리는 언제나 그 벧엘의 하나님을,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편안히 안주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런 우리에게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벧엘로 올라가라. 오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벧엘로 올라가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야곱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이번에 순종해서요, 벧엘로 올라가자고 얘기하고 정결하게 옷을 바꾸어 입고, 그리고 모든 우상들, 그 드라빔들을 다 가지고 오고 귀걸이들을 다 가지고 와서 그 큰 상수리 나무 아래 다 묻어버리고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벧엘은요, 그 뜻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지, 지형적으로도 북쪽과 그 남쪽의 중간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벧엘은 이런 단순히 문자적인 여자적인 뜻과 지형적인 뜻 이상의 아주 영적인 강력한 뜻이 있습니다. 벧엘 하나님의 집은요, 누구를 직접적으로 가르치느냐? 그것은 진정한 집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칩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하나님의 집이 우리 이 모인 공동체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고, 우리 개인 자신이, 교회인 우리 개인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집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의 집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라고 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심에. 말씀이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라고 하는, 여러분 이 거하시다라고 하는 말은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장막을 친다는 말입니다. 집을 짓는다는 말입니다. 집을 지어 주셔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그렇게 살게 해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집이고 우리의 장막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예수님 집 안에, 예수 안에라고 하는 in Christ는요, 신약 성경에만 무려 백 번 이상이 나옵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집, 우리가 거해야 할 집, 우리가 살아야 하는 집은 바로 예수 안, 예수 그리스도 집입니다. 그 예수 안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 예수님 안에 들어갈 수 있으며 우리는 어떻게 그 예수님 그 집 안에 들어갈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매일 그분과 교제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그 집안에 사는 것이고 그 집안에 거주하는 것이고 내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벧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생명의 집 되신 예수 안으로 너희들이 들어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야곱과 야곱의 식구들이 그 벧엘로 올라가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집으로 가기 위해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개인 우상들, 드라빔이죠. 귀걸이 같은 거, 장식입니다. 다들 여러분 이거 점칠 때 사용하는 거지요. 그런 것들을요, 세겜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다 묻어두고 다 버리고 그들이 그곳으로 올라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오늘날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관심 있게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다 우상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돈입니다. 노후 대책입니다. 재테크입니다. 출세입니다. 학벌입니다. 때로는 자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 하나님보다 더 앞선다면, 더 귀하다면 우리는 그 모든 우상들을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다시 하나님의 그 벧엘, 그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정결하게 우리의 옷을 빨고 우리의 옷을 바꾸어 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옷은요, 고대나 오늘이나 그 사람의 그 정체성과 그 사람의 신분과 됨됨이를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사람인가? 우리 뭐 거의 옷을 입고 있는 걸 보면 거의 알 수 있습니다. 소, 소방관들, 경찰관들, 군인들 그런 유니폼들 입고 있는 거 보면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우리 운동하러 우리 짐에 갈 때 여러분 결혼 드레스를 입고 올라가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크게 다치기도 하겠지만 그렇게 정신없는 사람이 없는 거죠. 무엇을 입고 있는가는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정체성, 그 사람의 사회적인 신분 모든 걸 다 반영해요. 하나님의 집에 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입고 있는 이 옷을, 어쩌면 세상의 옷이, 옷이 될 수 있겠죠. 이 옷을 바꿔 입고 이 옷을 정결하게 빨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결단하고 돌아오는 야곱을 하나님께서 엄청 기뻐하십니다. 오늘 제가 읽진 않았어요. 여러분 집에 가셔가지고 여러분 몇 절을 한번 꼭 보세요. 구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창세기 여러분 이십팔 장 이후부터 시작해서 이미 벌써 다 축복했던 거, 이미 다 언급했던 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하면서 돌아온 야곱을 그렇게 기뻐하시면서 다시 축복해 주시고 그것을 리마인드 해 주시고 상기시켜 주시고 계십니다. 구 절에 보면요, 야곱이 밧단 아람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고 하잖아요. 야곱이 속이는 자죠, 이름이. 다시는 너를 속이는 자나 그런 이름을 쓰지 말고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아직까지도 이스라엘이 그 호를 쓰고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 그리고요, 하, 가족에 대한 축복을 줘요. 백성과 백성의 총회와 왕들이 너의, 너로부터, 너의 허리로부터 나오겠다. 여러분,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열두 지파가 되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이 야곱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복을, 자손의 복을 받았고요. 야곱으로부터 축복의 통로가 되며 무엇보다도 중요한 임마누엘의 그 축복을 야곱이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안으로 돌아오면, 진정한 집 대신 그 벧엘 대신 예수 안으로 돌아오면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축복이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여러분 많이 안정되고 많이 벌고 하면 여러분 큰 축복을 받은 것입니까? 이런 사상은 교회 내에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교회 내에서 부유한 사람을 보고 복을 많이 받았다는 표현들을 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진정한 복은 많이 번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In Christ.
예수 안에 있는 것, 그게 진정한 복입니다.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하는 그게 복이라고요. 그걸 보여주는 게 성도라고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 주시고 진정한 복을 야곱이 받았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예수 안에 거하는 그 벧엘의 복을 그가 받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좋은 출발이 있어요. 이런 좋은 결단이 있고, 그동안에 여러분 우상숭배했던 거 다 가져와서 땅에다가 묻고 결단하고 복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 사랑했던 유모가 죽습니다. 사실은 오늘 이름을 데, 어, 데보라, 여러분 데보라 밝히지만 사실은 지금까지는 이름도 빛도 없이 이름을 계속 안 밝혔어요. 죽을 때 그 그녀의 이름이 이제 밝혀지게 돼요. 그만큼 무명이었다는 뜻이죠. 야곱의 유모이기도 했지만 어머니 리브가의, 리브가의 유모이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유모 데보라는요, 사실은 할머니와 같은 가족 이상의 그런 친밀했던 사람인데요. 그녀가 죽습니다. 근데요, 이름 없는 그 유모가 죽는데, 여러분 그 세겜, 여러분 그 상수리, 상수리 나무 두 군데가 나와요. 세겜 상수리가 나오고 또 그리고 리브가는요, 올라갔던 여러분 그 벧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장사를 하는데 그 나무가 엄청 엄청 큰 나무입니다. 그리고요, 오늘 한글에는 번역이 안 됐지만 원문에서 보면 아주 아주 크게 슬퍼합니다. 야곱이 통곡하며 크게 슬퍼해요. 그 모든 모습을요, 자식들이 다 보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그냥 뭐 표시도 안 나는 곳에 묻는 게 아니라 그런 상수리 나무 아래 특정한 무언가 의미가 있는 장소에 그 유모, 이름도 빛도 없는 그 유모를 묻고 크게 슬퍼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자녀들에게 아버지가 이 죽음에 대한 무슨 의미를 지금 부여하고 싶은 거예요. 그 의미가 뭐냐면, 아들들아, 이 세상에서 형통하고 성공하고 많이 벌고 이름을 내고 많이 가지는 것이 축복이 아니다. 그것이 큰 의미가 아니다. 어쩌면 부자가 되는 거, 안전하게 사는 것이, 편하게 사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진정한 목적이 아니고, 오늘 이 유모 할머니처럼, 데보라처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진짜 이름이 없었어요. 빛도 없이 그렇게 초라하게 우리 가족을 겸손하게 섬기다가 돌아가신 그 할머니를 너희들이 보라는 거예요. 세상은 알아주지 않습니다. 이름도 없고 돈도 없기 때문에. 그러나 세상은 그 수고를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수고를 기억한다는 것을 너희들이 꼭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이 작은 섬김, 작은 찬양, 작은 예배, 봉사, 때로는 준비한 음식으로 나눠 먹는 이런 모든 봉사들을 결코 작게 여기지 맙시다. 세상 사람들은 몰라주고 사람은 몰라줘도 우리 하나님은 꼭 기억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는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